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반성하는 삶님 초범이고 0.180이 나왔네요. 대물대인 사고는 없어 다행이고요. 솔직히 깎기가 어렵다고 봐요. 왜냐하면 농도가 좀 높아요. 800 정도면 적당하게 나온 것 같아서 감경 신청을 해봐도 되겠지만 거의 대부분 800만 원 언저리 나올 겁니다. 많이 불안하실 텐데 동생 부양 중이시고 반성문 내시고 탄원서 내시고 부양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가족관계 증명서라든지 주민등록 등본도 같이 살고 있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니까 동생이 뭐 학생이면은 재학증명서, 재원증명서 같은 것들 같이 좀 내주세요. 여자친구분은 좀 연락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연락 두절이 돼버렸다고 하네요. 좀 마음이 아프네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언제든 저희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라고 치시고 카페를 검색하셔서 질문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